그래서 애터미를 만나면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문제, 사는 문제 진짜 폼나게 살 수도 있어요. 근데 애터미에서 해결을 못하는 문제가 하나 있어. 그게 뭐냐면은 죽음의 문제. 애터미 임페리얼 되면은 안 죽었으면 좋겠어. 근데 죽어요, 안 죽어요? 죽어. 그게 문제야. 그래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목표가 3 리치예요. 예. 하나는 머니 리치, 돈 부자가 돼야 되겠다. 두 번째 프렌드 리치. 예, 여러분들 임페리얼 되면요, 해외 나가면 막 공항에 꽃 들고 나와. 웬만해 가지고 저 외국 갔을 때 공항에 꽃 들고 나오는 경우 없어요. 여러분들이 웬만큼 출세해 가지고는. 그런데 우리 임페리얼 들어가면 막 공항에 꽃 들고 나오고 서로 집에 모시고 가서 한마디라도 더 들으려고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전 세계에 프렌드가 충분해. 넘쳐. 아니 나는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사진 찍자는 바람에 죽겠어 그냥. 그래도 또 뭐 참고 이렇게, 아니 그냥 계속 웃으려면 여기 쥐나 그냥. 예. 그리고 막 후레쉬 좀 터뜨리지 마 그냥 눈에 그냥 하여간 이 두 가지는 해결이 되는데, 그 다음에 타임 리치, 시간 부자가 돼야 되는데, 물론 어느 정도는 돼요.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도 있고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고, 요게 시간의 자유가 있는 거야. 근데 그것이 영원히 계속됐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대개 100년 안에 끝나. 그런데 고생하다가 죽는 게 나을까요? 임페리얼 되었다가 죽는 게 나을까요? 아니야. 임페리얼 돼가지고 죽으려면 엄청 힘들어. 다음 달에도 또 1억 들어오는데, 통장에 지금 몇십억 있는데, 좋은 집도 있는데, 그거 놓고 죽으려고 그러면은 힘들어요, 안 힘들어요? 나를 엄청 원망할 것 같아. 아이, 차라리 내가 고생할 때는 그냥 아이고 죽으면 고생 끝이다 그러고 꽥 죽을 수가 있는데, 아이 우리 박한결 회장 만나가지고 내가 괜히 임페리얼 돼가지고 막 죽어도 죽기가 싫다고 막 이러면은 아이 내가 좀 답답할 것 같아. 네. 그런데 여러분, 창조주 하나님이 원래 생명을 두 개를 기획을 하셨어요. 하나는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100년짜리 생명. 그 생명 여러분들이 기획해서 만들었어요? 아니면은 하나님한테 받았어요?
받은 거예요. 자기 생명을 자기가 기획해서 시작한 사람 아무도 없어. 저도 뭐 아들도 나보고 손자도 있고 그러는데 손자들 태어날 때 보면 아무 생각 없이 태어나. 그렇죠? 지가 무슨 의지를 가지고 뭐, 아, 나는 애터미 회장 집안에 태어나서 그 재산을 물려봐야 되겠다, 이렇게 태어난 놈 있어요, 없어요? 없어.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태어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주어진 거고 던져진 거예요. 그런데 이 첫 번째 생명은 100년밖에 못 가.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지만은, 그런데 창조주 하나님이 원래 두 개의 생명을 계획을 하셨어요. 그 두 번째 생명이 뭐냐면은 요게 조에라고 하는 생명이에요. 첫 번째 생명은 비오스 그래요. 이거는 바이오 이렇게 읽어요. 생물학적인 생명. 이 조에라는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한테 나눠주는 거예요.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에요. 왜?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자기 형상대로 만들었어. 무슨 얘기냐? 하나님은 안 보이는 영이신데 보이는 걸로 나타나면은 사람처럼 나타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물론 이렇게 희주구리하게 나타나진 않아요. 예, 지금 죄 때문에 빛이 맛이 많이 가가지고 지금 침침해 지금. 그런데 원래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받게 되면은, 부활의 생명을 갖게 되면은 이 얼굴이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 이렇게 돼 있어. 자, 우리 자매님 봤더니 그냥 눈이 부셔가지고 볼 수가 없어. 대낮에 해를 보는 것처럼. 여러분들이 다 한 사람 한 사람 그렇게 영광스러운 몸이 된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런데 원래 하나님은 그 계획을 세우셨어요. 에덴 동산의 선악과 얘기 들으셨죠? 네. 그런데 그 옆에 생명나무가 있었다는 거예요. 그 생명나무가 원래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생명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에게 그 생명을 나눠주려고 하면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, 그러니까 생명은 죽어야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. 십자가에 죽으신 의미는 우리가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신 거예요. 그 다음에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나눠주시려고 한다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그 부활의 생명을 받으면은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 되는 거예요. 이 몸은 어떻게 되느냐? 이거는 이제 흙으로 만들었으니까 흙에다가 버려버리고 하늘의 새 몸을 받아요. 영광스러운 몸을.
그래서 저는 애터미를 만난 분들이 모두가 다 임페리얼이 돼서 이 세상에서 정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풍요를 누렸으면 좋겠어요. 진정으로 그걸 바랍니다. 그런데 더 바라는 것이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두 번째 계획하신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축복까지 같이 누렸으면 좋겠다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. 왜냐? 임페리얼 만들어 놨더니 또 죽고 또 죽고 맨날 초상집만 다니려고 하면은 이것도 참 그렇잖아요. 그런데 이제 영원한 생명을 받고 돌아가시게 되면은 우리가 천국에서 다시 만날 그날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얘기를 좀 계속 하면은 밤새워 해야 될 것 같은데, 또 여기 몇 사람은 보니까 돈 얘기나 좀 더 해주지 뭔, 이렇게 해서 다음 주 금요일 날, 오늘 금요일이죠. 다음 주 금요일 날 애터미 파크, 애터미 본사, 공주 본사 오시면은 이제 아침 10시 반부터 한 10시까지 오세요. 10시 반부터 우리가 사경회를 합니다. 그래서 하루 종일 여러분들에게 정말 삶이 무엇인지, 또 죽음이 무엇인지, 죽음을 극복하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, 그러니까 최소한 이 죽음의 문제는 해결을 해놓고 사는 것이 현명하게 사는 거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오신 것도 반갑지만은 이제 다음 주 금요일 날 애터미 파크에 오시면은 그때는 제가 사진도 좀 같이 찍고 이렇게 할 테니까 다 오시기 바랍니다. 예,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